어, 먼저 여러분들에게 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한번 점검하는 차원에서 상식적인 내용을 잠깐 알려드리고 좀 말씀 좀 시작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인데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떻게 읽어요? 크리스마스라고 읽죠. 뭐 모르는 분 없으실 겁니다. 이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영어에서 왔죠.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단어와 매스, 미사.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천주교라고 일컫는 카톨릭에서는 예배를 뭐라고 하죠? 미사 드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예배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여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그런데 많은 분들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이게 우리나라 문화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는 건데요. 그러면 앞에 메리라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네, 즐거운, 행복한 그런 의미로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의 관용어가 되어서 오늘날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성탄절 맞이해서 기, 아, 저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영어로 옆에 분들하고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하시죠.
Merry Christmas.
네. 상식적인 단어를 또 하나 알려드리면 그림을 하나 또 더 넘겨주시겠어요? 아까 거기에서 예, 요 단어예요. 요 어떻게 쓰냐면 엑스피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읽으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헬라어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읽으면 크리스토스입니다. 이 크리스토스라는 헬라어가 크라이스트, 영어의 크라이스트가 되고 우리나라 말로 그리스도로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 헬라어 크라이스트의 앞에 엑스피처럼 보이는 크르를 가지고 성, 우리 교회는 아니죠. 우리 교회는 십자가에는 이게 없지만 여러분들이 지나가시다 보면 성당에 보면 어떻게 써 있어요, 영어로? 그러면 이제 곤란합니다. 피엑스가 이렇게 써 있네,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어, 죄송해요. 카톨릭 사람들한테 무식하다는 얘기 들어요. 오늘 이제 배우셨으니까 피엑스가 아니라 뭐라고요? 엑스피. 예, 적어도 엑스피라고는 읽으셔야 됩니다. 예, 그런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의 헬라어 약자 앞에 있는 크르 엑스피를 따서 이렇게 엑스피로 붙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상식적인 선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넘겨주시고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죠. 저희가 이제 성지순례를 가면 지금 전쟁 중이기 때문에 이곳을 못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베들레헴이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 베들레헴은 어느 곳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죠. 근데 그 베들레헴이라는 지역 자체가 지금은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피에로 자치구역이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영토입니다.
실제적으로 성지순례를 가면 두 군데를 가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탄생한 기념교회를 가게 되고 또 하나 여기를 가게 됩니다. 바로 여기가 뭐냐면 목자들의 들판교회, 영어로는 The Shepherd Field Church라는 곳인데 목자들의 들판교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되는 그 목자들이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나심을 들은 곳을 기념하여 목자들의 들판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교회는 아니고 아담하게 이렇게 세워진 기념교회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이런 그림이 하나 눈에 띕니다. 예, 이런 그림입니다. 어떤 그림처럼 보이시나요? 예, 이름 그대로 목자들이 음, 양을 치기 위해서 밤이슬을 맞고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라는 그 소식을 이 목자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누가복음은 누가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 누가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의사였고 성경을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과 사실적인 내용을 기록하려고 노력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동방박사도 있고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 동방박사도 있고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가장 먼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소식을 누가 들었다고요? 누가의 증언에 의하면 이 목자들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목자들은 누구냐? 그 당시에 낮고 천한 신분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왜? 아니, 이 목자들에게 어떻게 이런 천사들로부터 가장 먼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을 것인가? 저는 아까 그 목자들의 기념교회를 간 적이 있고요. 두 번 정도 간 적이 있고, 그 지역이 현재 라못 라헬이라는 지역으로 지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라못 라헬이라는 지명은 구약 성경에 보면 한 지명으로 나오는데 그곳이 벤학게렘이라는 곳입니다. 그 벤학게렘이라는 지명이 어디에 나오냐면 구약 성경 느헤미야서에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삼 장 십사 절을 한번 보여주시죠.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북문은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여러분 느헤미야서 말씀을 띄워놔 주세요. 느헤미야서는 여러분 잘 아신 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해서 칠십 년 포로 생활 갔다가 돌아왔어요. 돌아왔더니 성전도 무너지죠. 이스라엘 시가지는 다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 성전도 새로 지어야 되고 성벽도 새로 지어야 되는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특별히 외세의 침입이 계속되니까 아, 성벽이 있었으면 좋겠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보내셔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준수하게 하십니다. 그 느헤미야 성벽을 준수하는 그런 과정 속에 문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 벤학게렘이라는 단어가 여기 등장을 해요. 그러면 분문은, 분문이라는 곳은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누구의 아들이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아하, 분문이라는 곳은 벤학게렘의 지명이고 거기를 레갑의 후손들이 준수하였구나, 성벽을 지었구나. 이거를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림을 하나 더 보여주시겠습니까? 음, 이거는 어떤 그림이냐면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이죠. 어, 그들이 오백이십 년에 돌아왔으니까 오백삼십육 년에 돌아왔고 오백이십 년, 오백십육 년에 성전을 제공하고 다시 사백오십칠 년에 성벽을 새로 쌓, 쌓은 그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느헤미야 성벽이 어떻게 건설되었는지를 위에서 보는 그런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저 중앙에 있을 것 같고요. 회색으로 담친 곳이, 그러니까 넓게 친 곳은 나중에 그 성벽이고, 느헤미야가, 느헤미야 당시에 지은 성벽은 오십일 일 만에 지은 성벽은 저 그림 속에서 저런 모양으로 기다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은 가운데 넓은 곳에 있습니다. 근데 오늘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분문이 등장하잖아요. 분문. 여러분, 분문이 무슨 문일까요? 저 꼭대기에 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문도 있고 양문도 있어요. 양문은 우리가 배웠죠. 베데스다 연못이 있는 양문. 예, 양이 오르락내리락, 제사, 제물이 오르락내리는 곳이 저 양문이고, 분문은 오늘 맨 밑에 있어요. 그럼 여러분, 말이 분문이지 이걸 한문으로 번역하다 보니까 분문이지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무슨 문이라고요? 똥문이에요. 똥문. <laughs> 그러니까 저 성벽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오물을 버리는 곳이 어디라고요? 다 들고 저 밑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평면도로 보고 계시지만 이렇게 비스듬하게 밑으로 내려가요. 골짜기거든요. 그러니까 분문이 제일 밑에 위치한 거예요. 그러면 온갖 오물을 다 모아서 저 분문을 통해서 밖에다가 버리는 문이라고 해서 분문이에요. 그러면 이 지역이 벤학게렘이라는 곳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땅값이 비쌀까요? 쌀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제일 쉽네요. 네, 그러네요. 네, 자연적으로 그곳은 부자들이 사는 동네일까요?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동네일까요? 당연히 그런 구조로 가게 되죠. 벤학게렘이라는 곳은 바로 이런 곳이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낮고 천한 곳의 지명 위치가 벤학게렘이라는 곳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문을 중수한 사람들이 누구였다고요? 레갑의 후손들이라고 등장합니다. 어? 레갑의 후손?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레갑의 후손들이 누군가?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한 사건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너무나도 유명한 한 사건 속에서 레갑의 후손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전체가 그 내용인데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일 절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 절 말씀 띄워놔 주세요. 예레미야 시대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바벨론에서 멸망당하기 직전에 나라가 소위 말해서 어때요? 영적으로 어둡고 또 부패와, 아니 왕과 종교 지도자들 자체가 하나님을 안 믿는 건 아닌데 영적으로 어두웠고 깜깜했던 그런 시대입니다. 눈 씻고 봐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예요. 거의 없어요. 그때 주님이 아니야, 예레미야야, 아니야. 이런 혼란하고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도 누가 있다고요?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주님이 한 사람을 지목하는데 그게 누구냐면 레갑 사람들이에요. 아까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나오는 분문을 중수했던 벤학게렘에 살던 레갑의 후손들이 있으니 그 사람들을 네가 한번 시험해봐라. 근데 그 시험이 뭐냐면 여호와의 집이면 성전이란 얘기잖아요. 성전의 한 방으로 데리고 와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아, 목사님, 포도주는 그 당시에 고대 근동 지역에 또 그 당시에는 음료수이고 물이 없는 곳이니까 물 먹는, 물 먹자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술로 표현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에서는 물론 맞는 이야기지만 물이 귀한 곳이니까 포도주가 음료이고 그들은 이제 물처럼 포도주를 마셨지만 여기에 의미는 술을 먹이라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말로 조금 더 쉽게 해볼까요? 오늘 이 시대 속에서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을 초청해서 <laughs> 성전에 한 곳을 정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초청해서 술 한 잔씩 따라주는 그 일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예요. 자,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어떻게 진행되어 가는가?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 따로 레갑 사람들을 불러서 성전의 한 방에 초청을 한 거예요. 초대요. 봤더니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한 잔씩 다 따라 드리는 거죠. 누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잔씩 다 따라 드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이런 상황이 처해졌어요. 목사님이 술 한 잔 주시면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 술을 마셔야 돼요? 안 마셔야 돼요? 라고 제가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거시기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저는 예전에 시골에도 목회를 했잖아요. 그리고 저는 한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교회를 다녔고 그 시대에는 그런 게 또 통하던 그런 시대가 있어요. 모 장로님이 종종 그 얘기를 하시는데 좋았던 때가 있었다고 하는데 무슨 얘기 하려는지 혹시 아시나요? 막걸리 한 잔씩 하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그런 류의 문제일까? 이거는 전혀 그런 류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 그들에게 술을 권한 겁니다. 술을 먹으라 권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레갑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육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네, 말씀을 띄워놔 주세요. 놀랍게도 이들이 술을 먹었다는 얘기, 안 먹었다는 얘기예요. 안 먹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왜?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이 요나답이라는 사람은 지금 예레미야 시대보다 삼백 년 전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삼백 년 조상이 오고 오는 자신의 후손들에게 뭘 명했다고요? 세 가지를 명령해요. 그 명령이 뭐였냐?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포도주를 마시지 말래요. 그러면 이게 그 시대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십삼 절인가요? 십팔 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그 말씀을 드릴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에 술 취하다라는 동사와 성령으로 충만하다라는 동사의 어근이 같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취하다, 충만하다, 이게 같은 의미에서 다 왔다고요. 무슨 의미냐면 시장은 지배를 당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술의 지배를 당할 것인가 성령의 지배를 당할 것인가 선택하라는 그 선택의 문제였습니다. 즉 뭐냐면 술을 마신다라는 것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을 위해서, 어떤 분들은 분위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뭐 생각까지는 합니다만은 동의는 안 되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지배를 당하는 게 문제인 거죠. 온통 모든 삶의 가치관과 양식과 패턴이 온통이 술에 지배를 당해서 중독에 빠지게 이르게 되니, 그거를 사도 바울 선생님은 방탕하게 보내지 말라, 낭비하지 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그런 질문이에요. 과연 이들이 술을 먹는가 안 먹는가 봤더니 놀랍게도 삼백 년 전 조상이 말했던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라는 그 명령을 지금까지도 지키기 때문에 우리는 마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포도주는 어떤 의미냐? 술, 즉 그 시대의 술은 어떤 의미냐면 이방 종교를 드릴 때나 이루어지던 그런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 시대는 물이 없기 때문에 포도주 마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은 연회에서 포도주도 마셨어요. 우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보면 술 먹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바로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왜? 조상의 명령에 따르기 위해서. 그렇다면 이 술을 안 먹는 문제가 어떤 의미냐? 우상숭배와 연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온통 술에 지배를 당하고 술에 중독되는 그런 분위기를 보니까 그 시대에서는 온통 이방신을 섬기는 곳이 그런 곳이에요. 가증하고 음탕한 방황하는 그런 모든 길에 서 있는 우상숭배가 바로 술 문화 속에서 시작되니 포도주를 금한다, 금한다라는 것은 우상숭배를 금하라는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었다는 거죠. 두 번째 내용은 칠 절부터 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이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그래서 세 가지를 지키겠습니다. 육 절의 처음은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 두 번째는 포도 농사를 짓지 말래요. 포도 농사를 안 짓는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 시대에는 아까 그 베나게렘이라는 곳이 골짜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벼농사, 밀농사를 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러면 농사가 된다면 단 하나, 포도 농사만 되는 곳이에요. 그러면 포도 농사를 짓지 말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 바로 우리로 말하면 조금 더 쉽게 말하면 그 지역의 특산물과 같은 게 포도주예요. 포도예요. 근데 그 특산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 지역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세상적인 판단과 방법으로 살아가지 말라라는 신앙 고백이에요. 즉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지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살아갈 것을 포도 농사를 짓지 말며 라는 이 명령을 통해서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집을 짓지 말래요. 아니 목사님, 집을 안 짓고 어떻게 삽니까? 물론 맞습니다만은 이 요나답이 삼백 년 전에 이 조상, 이 후손들에게 집을 짓지 말고 장막에 살아라 라고 명령한 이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집을 짓는다는 것은 이 땅을 바라보고 이 땅의 터전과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다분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처럼 결국 우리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 땅의 삶은 영원한 삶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영원한 처소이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그 영원한 도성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주어지니 우리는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나그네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나그네에게는 반드시 떠날 날이 있다라는 얘기고, 떠나서 영원히 살 곳이 우리에게 반드시 주어진다라는 그 약속의 도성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장막에 살아라는 의미는, 집을 짓지 말고 장막에 살아라는 의미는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지금 세 번째 명령으로 주고 있는 겁니다. 이 메시지를 삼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들이 지키기 위해서 바로 이 주님의 명령 앞에 그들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 레갑 자손들은 정말 대단하구나. 근데 더 놀라운 건 뭐, 뭔지 아세요? 삼백 년뿐만이 아니에요. 이 예레미야가 이 백성들을 만났던 그 시기가 비씨 오백 년이라면 지금 예수님 시대에는 그 목자들을 통해서 이 레갑의 후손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삼백 년뿐만 아니라 더, 더 오백 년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으니 팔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레갑의 후손들인 목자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포도 농사를 짓지 않고 장막에 거하며 목자로서의 삶을 영위하며 살아갔다는 것이죠. 어떤 신앙을 고백을 가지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반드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열어주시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세요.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즉 이 메시지를 우리가 우리말로 해석하면 바로 이 땅에 내려오실 메시아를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오고 오는 후손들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이거를 팔백 년 동안 이 목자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붙들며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 목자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목자들이 그 시대에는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분문에 살아가는 사람, 낮고 천하고 빈민촌에 살아가는 사람, 세상 사람들로부터 항상 손가락질을 받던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 없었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결국 이 시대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떤 방향과 어떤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오늘 이 레갑 자손들의 모습은 바로 우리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약하고 연약해서 사람들로부터 조롱도 받고 시기도 받고 질투도 받고 손가락질도 당하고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것도 없지 않냐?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라고 우리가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소리에 더 이상 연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고 말씀을 붙잡는 사람이라면, 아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붙들어야 될 말씀이 무엇일까? 내 신앙과 내 고백과 내 가치관 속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오늘 이 레갑 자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가볼게요. 누가복음 이 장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팔 절 말씀. 팔 절은 제가 읽고 구 절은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네, 그 목자들에게 드디어 주의 이 땅에 오셨다는 성탄의 기쁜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라 너희에게 메시아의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을 수 있겠, 있다라는 그 소망의 메시지를 그들이 붙잡고 있었고, 그 붙잡고 있었던 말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루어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기쁜 소식이었겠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똑같은 성탄의 기쁜 소식이 또 다른 지역에 선포가 됩니다. 그들의 반응을 한번 보시죠. 마태복음 이 장을 한번 열어주시죠. 이 절과 삼 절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여러분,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이 있는 도성이고 종교 지도자들과 그 당시에 온갖 정치인들과 가장 위에 있는 지식인들의 계층과 모든 사람들의 수도라고 일컬어지는 예루살렘이라는 곳이에요. 놀랍게도 거기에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파되었는데 기뻐하던가요? 소동하던가요? 기뻐해야 될 그 소식이 그들은 소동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 너무나 이 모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탄생의 기쁜 소식이지만 믿지 않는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laughs> 성탄절만 되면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도 안 믿는데, 아, 예수님도 안 믿으니까 성탄절만이라도 기뻐해야 되는가? 그건 물론 그런 의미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은 다른 의미에서 기뻐합니다. 다른 의미에서 소동합니다. 그들은 흥청망청? 조금 더 리얼하게 말씀드려요. 여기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안 계신 걸 알고 있지만 젊은이들에게 여러분 성탄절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말도 안 되는 날이에요. 이렇게 전락돼 버렸어요. 성탄의 기쁜 소식이 어떤 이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자신의 쾌락과 자기 욕망을 채우는 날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마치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루살렘 성읍이 그렇게 소동하던 시대. 그러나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성탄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의 자세와 소식이 되어야 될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모든 이들에게는 성탄의 기쁜 소식이 이루어지는 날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이 실제, 실상으로 나타나는 기쁜 소식의 날 아닙니까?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이 말씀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볼 내용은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 누구예요? 레갑, 레갑의 후손인 목자들이었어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들 아닙니까? 오늘 레갑의 후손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 이것이 이 시대 속에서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을까? 우상숭배와 연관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헛된 우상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그런 믿음의 고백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 농사를 짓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상적인 삶 속에 물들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잖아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들 능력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이 가진 것이 대단한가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부족하고 부족하니 한없이 부족하지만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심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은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치관이 바뀌고 저와 여러분들의 시선이 바뀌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장막에 거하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가야 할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 영원한 나라는 오로지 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갈 수가 있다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주님만 바라보며 새롭게 시작된 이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묵직하게 신앙의 걸음을 걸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걸음걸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